네, 셀리셀리입니다. 자, 소망씨.
아우, 소망이가 자꾸 죽으락해요. 다이.
소망이 2화 찍겠습니다.
아니, 다 됐다. 다 했나? 이상하게도 소망이가 공을 피해요. 그래서 공을 주잖아요.
자, 소망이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정말 많이 먹었어. 공은 빼고요.
여기는 놀이방입니다.
똥 아니에요. 해바라기씨입니다. <laughs>
해바라기 씨.
그리고
여기는 그냥 거실이에요. 여기도 거실이고.
똥 누는 화장실 방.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이건 똥 맞아요. <laughs>
여기는 그냥 자는 곳이죠. 여기는. 그리고 여기는 식량 창고.
네.
여기는 뒹굴고 세수하는데 <laughs> 알아서 잘 가더라고요. 자, 그 다음 제 방에 있는
소망이는 들고 가야죠.
소망이
소망아 치즈.
운동장입니다. 여기가. 소망이는 디테일을 좋아하는 여자예요. 자,
자, 있잖아요. 저도 집에서 햄스터를 많이 찍고 키우는데요.
찍는다니.
이름은 이지.
쉽다는 거죠?
<laughs> 근데요, 걔가 너무 사납고 그래서요.
눈이 너무 초롱초롱. 만지지 못해요.
셀리한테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걔는 남자니까 자, 결혼할 거고, 그러면 여자를 낳겠죠.
짝짓기를 하겠지?
그러면 그때 저한테 준다고 합니다. 그렇게 약속했어.
그렇죠. 근데 남잔지 여잔지 모르는 애가 나왔어요.
걔는 너무 사나워서 만질 수도 없어요. 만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얘는 어제 샀거든요. 방송 찍는다고 이거 하나 샀죠. 방송 하나 찍는다고 이거 사가지고. 자,
자, 신기한 재주를 보여주는 날인데요, 오늘.
소망이 매달리기. 매달리기. 잘하죠?
오! <laughs>
떨어져도 얘는.
안 죽어요. 자, 찍어보세요. 자, 저도 재주를 한 개 할 수 있거든요. 봐봐요. 팔에 놔뒀어요.
자, 옮겨가기 재주입니다.
자,
소망이는 온순한데 주인 말을 더 잘 들어요.
맞아요. <laughs>
제 말을 더 잘 들죠. 소망이 멈춰!
저 말도 잘 들어요.
멈추라니까 멈췄어요.
의자에 놔둬볼까요?
소망이 의자에 앉아. 자, 오! <laughs> 소망이 집으로 고! 집으로 고! 지붕에 있지 말고.
마치 두더지 같죠?
얘는 두더지가 아니라 햄스터입니다.
혹시 오해하겠어요? 아니면 여기다 담아도 되지?
네, 이상으로 끝내겠습니다.
네! 사막!